와, 오늘 날씨 진짜 추운갑다. 얼었네 완전. 와, 여러분 얼음이 꽁꽁 얼었습니다. 여기 아, 온실 바로 옆인데요. 이렇게 계곡이 있는데 여기 물고기 되게 많이 살거든요. 아, 근데 물고기들 다 얼었나? <laughs> 엄청 추운 날씨인데 오늘 와, 대구 십 도. <laughs> 얼음이 얼었습니다. 계곡. 자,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어, 온실 어디까지 지어졌나 한번 보러 왔습니다, 여러분. 저쪽에 벌써 뼈대가 들어섰어요. 여기가 어, 여기 기, 기, 저 반대편은요 버스가 지나가는 거예요. 반대편은 버스가 다니고 이쪽으로 원래 길이거든요. 이쪽이 원래 집원 있는 국가도로예요. 근데 요로 이제 제가 관리 안 하는 사이에 이쪽으로 길을 이렇게 내버렸어요. 뭐 상관없는데. <laughs> 그래서 구청에서 어, 원래 길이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렇게 진입로를 이렇게 내놨어요. 저기 온실 있는데 저 흙무덤 같은 거 있죠. 저기 뿌리 캐갖고 저 딱 파묻었는데, 네, 저기 흙무덤 같은 거 있는데 거기 저기 저 안에가 이제 저 땅입니다. 여기 안에 이제. 그런데 요쪽에 상수도가 지나가요. 이렇게 상수도 공사 해놨죠. 쭉 이렇게 상수도 공사를 이렇게 쭉 해놨어요. 요렇게. 그래가지고 이제 상수도 하려고 하면 가건물 신청을 해야 돼서 가건물 신청 해놨고 상수도 공사를 이제 하면 온실 됩니다. 한전에다가 저거 뭐고, 어, 와, 이런 거는 난초는 아니겠지 당연히. <laughs> 난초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난인가 하면서 이렇게 만져보게 돼요. 아, 난 아니네요. 어, 온실공사, 전기공사. 아, 날씨 좋다. 와, 엄청 차운데. 아, 그래도 이게 기후, 여기 양지 발라갖고, 네, 그쵸. 바람이 크게는 안 부는 것 같아요. 이쪽 편에도 이렇게 낮은 산이 있고 여기도 낮은 산이 있어서 딱 오목하게 감싸거든요. 그리고 저쪽에는 주산인 이제 동봉과 서봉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데 북풍을 막아주고. <laughs> 네. 아, 온실. 어, 여기가 온실 뒤편, 그리고 여기가 온실 앞쪽. 와, 뼈대 튼튼하게 잘 올라가네. 와, 모양이 나오네요. 와, 크다. 생각보다 높네. 근데 제가 이중, 이게 커튼을 이중으로 치면서 난방비 좀 아껴 보려고, 어, 이중이 조금 낮게 들어가요. 그래가지고 아우, 손 시려라. 보시면 어, 여기가 아마 이중 커튼이 이쪽에 잡힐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슬라이드가 이렇게 되고요. 근데 제 키보다는 어쨌든 뭐 높으니까, 네, 이중 슬라이드가 여기가 제일 낮은 게 커튼 하나 들어가고 여기요. 그 다음에 요 위로 한 개 더 커튼이 들어가고 제일 위에 차광막이 들어가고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커튼, 커튼 한 개 더 차광막 이런 식으로 해서, 네. 그리고 옆에는 완전히 착 열리게 개폐 착 착 착 되고 위에 꽃갈이 탁 얹혀져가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바람이 이렇게 들어와서 바깥으로 쭉 빠지게 이렇게, 아, 그렇게 할 겁니다. <laughs> 와, 뼈대 들어가니까 뭐 좀 있어 보이네. 음. 요까지 커튼이 다시 다 껴서 여기는 요, 요 공간 실질적으로 온실은 요렇게가 칠십 평이에요. 바깥 테두리까지 하면 한 팔십 평쯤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, 아, 빨리 비닐로가 빨리 쳐, 아우, 빨리 비닐로가 쳐져야지. 안 춥지. 들어오면 따끈따끈하니. 아, 손 시려. 음. 괜찮죠. 아, 참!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연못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손 시려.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음, 음, 이 돌은 어, 못 봤어요. 나중에 그냥 부자 가려고. <laughs> 이거 그대로 그냥 부자 가려고. 처음에는요, 온실 이거 뒤, 제일 뒤를 어디라 하려고 하려 하면 여기 뒤를 저 벽 돌보다 앞쪽으로 이렇게 밀려고 했거든요, 코너를. 그래서 실제로 온실의 시작을 음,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하려고 했어요. 요 뒷 파이프 있죠. 그러니까 한 일 미터 정도, 일 점 오 미터인가? 일 미터 좀 넘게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앞으로 더 갔어 가게 테두리 하려고 하다가, 아, 돌 있어도 상관없고 이 뒤편에는 파피오라든가 이런 거 키우려고 또, 또 이거는 이거대로 또 쓰면 되니까. 그래서 안에 이 커튼이 요렇게 쳐질 거예요. 이렇게 여기서 커튼 쳐지고, 네, 여기 바깥 비닐이 되고, 바깥 비닐, 바깥 비닐인가? <laughs> 작은 커튼이 여기로 내려와요, 이렇게. 그래서 여기는 좀 난방기 좀 집어넣고 해서 겨울에 냉한 데서 자라는 거 있잖아요. 그런 덴드로비움이라든가 이런 것도 또 이쪽에다 좀 키우고, 파피오도 키우고, 좋은 성난초도 이런 데다가 좀 키울까 싶고, 여기는 그대로 그냥 부작을 해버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샘에서 물이 나잖아요. 이게 겨울에도 이렇게 지금 영하, 오늘 어젯밤에 영하 십 도였는데도 이렇게 안 얼어요. 보세요, 여러분.
물이 줄줄줄 나오고 있잖아요. 이렇게. 이게 물이 안 얼어서 위에서 밭에서부터 쫄쫄쫄쫄 내려오는데 얘를 활용하려고 해요. 지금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쪽으로 배관 파이핑 돼가지고 저쪽 밑에 밭으로 내려가는데, 밑에 밭이 야채 농사를 짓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어, 물 많이 쓴다고 해가지고 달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, 그 여기 원래 여기 사과밭 농사하셨던 분이. 그래가 물을 아 그러면 밑에 주시죠, 뭐 물 농사하시는 분들 물 많이 필요하신데 하면서 줬는데 땅 주인이 오셔가지고 안 된다 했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 <laughs> 뭐 안 되면 내가 쓰지 뭐 이러면서 다시 이제 여기 구배를 포크레인 제가 그 공사할 때 구배를 여기서 요러, 요렇게 구배를 줬거든요. 구배를 요쪽에서부터 요렇게 해서 물이 요쪽에 맨홀에서 만나서 저렇게 빠져나가도록 해놨는데, 다시 구배를 저쪽으로 해서 제 땅을 지나서 바깥으로 빠지게 하려고 해요. 저렇게 저렇게 내려가게, 저 계곡, 계곡 쪽으로. 아마 연못이 요쯤 되겠죠. 연못이 이렇게 해서 연못을 지나서 어, 저까지 가서 확 파서, 확 판 다음에 저렇게 나가게 짧게 바로 싹 빠지도록, 여기서 저렇게 싹 빠지도록 저렇게 배수되도록 만들려고 하거든요. 요 언저리쯤에 좀 돌 있는 이 앞쪽으로 이렇게 연못을 하나 조성을 할까 싶습니다. 그러면 뭐 여기 뭐 주, 주말 농장으로 여기다가 야채나 뭐 이런 거 심어도 이제 여기서 이제 수중 펌프 하나 탁 박아 놓으면, 여기다가 수중 펌프를 박아 놓으면 이제 여기 이제 쓸 수가 있잖아요. 그쵸? 제가 봐서는 아, 부지가 사백 평, 사백 평 돼도 하우스 두 동 들어오면 끝인 것 같아요. 사실 저쪽 반대편도 어, 좀 여유가 있어야 되지. 이 앞에도 한, 요, 뭐, 한, 잘 모르겠는데 언뜻 보기에 한 사오십 평은 저렇게 제가 마당 겸 쓰려고 놔뒀죠. 여기 하우스 한 개 더 들어오고, 요쪽에 연못 한 개 생기고, 요쪽에 컨테이너 한 개 갖다 두고 <laughs> 그럼 꽉 차는 것 같아. 아, 이게 완전 시야를 다 버리네. <laughs> 잠깐만. 아, 손 시려. 네, 그러면 이상 화이였습니다. 바이바이. <laughs>